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공이사 청년 레브라도예요. 오늘 제가 좋아하는 동생 리리가 평소에는 하나도 요리를 하지 않지만 큰 맘을 먹고 당근 케이크를 만들겠다고 해서 부평구에서 빵을 제일 많이 먹은 제가 제빵 과정을 설명드릴게요. 네, 손을 씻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참고로 아까 화장실에 가는 걸 봤는데 네, 물소리는 나지 않았습니다. 먼저 이름도 그렇지만 메인 재료인 당근을 먼저 혼내줄게요. 이미 반이 잘려있다는 것은 반은 진작에 실패해서 편집했다는 뜻이겠지만 모르는 척 넘어가 줄게요. 대부분 운동을 못하는 친구가 그러하듯이 장비에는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광고에서 좋다고 하는 장미칼로 바꿔줄게요. 잘게 잘게 시험 본 후 멘탈처럼 가루를 만들어주면 돼요. 이제 다른 그릇에 달걀 두 개를 넣고 병아리가 되지 못한 친구들을 토닥여줍니다. 괜찮아, 아프니까 청춘이야. 그 다음 여러분들을 깊고 행복한 잠에 빠져들게 할 수면가스를 두 방울만 넣어줄게요. 더 넣게 되면 영원한 안식을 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돼요. 그 뒤에는 정성스럽게 수련관 뒷공원에서 퍼온 흙을 넣어줄 거예요. 씹는 맛이 중요하잖아요. 사실 한 번에 넣어도 되지만 분량이 너무 적은 것 같아서 세 번에 나눠서 넣어달라고 부탁했어요. 네, 카레가 완성되었어요. 오늘의 요리 카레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쪼르륵 쪼르륵. 이게 뭐야? 식용유였나? 뭐 기름이었지 아무튼. 네, 비주얼이 굉장한데요. 매일 아침 화장실에서 마주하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 짠! 그 다음 메인 재료인 잘게 자른 당근을 넣어줄게요. 휘적 휘적.
휘적 휘적 짠! 이제 시멘트가 잘 굳으려면 물과 함께 시멘트 가루를 적당한 비율로 잘 섞어줘야 해요. 물을 먼저 넣고 시멘트 가루를 넣어야 잘 굳는 거 아시죠? 달달달달달달달달달 멘탈 달달달달달달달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휘적 휘적. 시멘트를 잘 섞어줄게요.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는 어땠나요? 빵처럼 따뜻했나요? 크림처럼 차가웠나요?
저는 오늘 여러분들 마음처럼 따뜻한 하루를
네, 멋진 것이 완성되었죠? 식사 중에는 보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으악! 내 눈! 이제 틀에 반죽을 부어줘야 해요. 눌러붙지 않도록 기름을 두른 후 붓으로 잘 펴발라줄 거예요. 계량컵 따위는 사치니까 그냥 눈대중으로 부어주세요. 제가 봤을 때는 틀이 하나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. 나머지 하나는 옆에서 열심히 설거지하는 언니에게 넘겨줄 거예요. 언니 심심하실까봐 일부러 일거리도 만들어주는 동생의 멋진 마음 참 보기 좋은 것 같네요. 비가 내리고 반죽이 흐르면 한 번, 두 번 정신 차리란 말이야. 기강을 한번 잡아준 뒤 드디어 반죽을 오븐에 넣어줄 거예요. 오븐은 미리 예열을 했기 때문에 뜨거울 수 있어요. 손을 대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. 백육십 도에 삼십 분에 맞춰줄 거예요. 열려라 들깨! 네, 빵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. 틀을 꺼내야 하는데 네, 너무 뜨겁죠? <laughs> 우리 삶도 그런 것 같아요. 모든 것이 한 번에 되면 너무나 좋겠지만 살다 보면 두 번도 꽤 빠른 것 같아요. 항상 절망하지 않고 두 번, 세 번 도전하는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. 네, 벽돌이 완성되었어요. 벽돌이 너무 뜨거우니 잠깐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벽돌에 발라줄 시멘트를 만들어야 해요. 생크림을 기계로 휘핑 칠 건데요. 사실 손으로도 할 수 있지만 손으로 직접 하게 되면 전완근이 발달돼서 위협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기계로 할 거예요.
왜, 아, 웃음차.
생크림이 크림 형태가 되었어요. 이제 크림치즈도 기계로 풀어줄 건데요.
왜.
사실 손으로 해도 되지만 설거지는 내가 아니라 옆에 있는 언니가 하기 때문에 괜찮아요.
이제 연유와 슈가 파우더를 넣고 잘 섞어줄 거예요. 언니가 구도를 다 잡아놨는데 해리가 언니 속도 모르고 왼손으로 재료들을 넣고 있어요. 참 잘하는 짓이에요. 왜? 여러분 항상 금연하시길 바랄게요. 아, 참고로 저는 노담입니다.
공익광고 협의회.
네, 두 크림이 잘 완성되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영상 분량을 늘려주기 위해서 세 번에 나누어서 크림을 섞어줄 거예요. 한 번, 달달달달달, 두 번, 세, 아, 어, 뭐야. 크림을 잘 섞어줍니다. 맛있는 것과 맛있는 것을 섞었으니 더 맛있는 것이 나오는 건 국룰이겠죠? 짤주머니에 크림을 넣어줄 거예요. 마지막까지 아까우니 아낌없이 모아서 넣어줄 거예요. 아유, 양이 너무 많아서 바닥에 조금 덜었나 봅니다. 괜찮습니다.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요즘은 웰빙이 트렌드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 별로 안 좋아요. 이제 내 집 마련을 할 시간이에요. 요즘 정말 내 집 마련하기 너무 힘든 상황이잖아요. 집을 직접 지어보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벽돌을 올바른 사이즈로 잘 잘라줘야 해요. 모두가 집을 만드는 과정은 잘 알고 있죠? 벽돌을 쌓고 시멘트를 발라주고 또 벽돌을 쌓아줄 거예요. 해리 팔꿈치가 깨끗한 걸 보니까 오늘은 웬일로 샤워를 하고 왔나봐요. 벽돌을 쌓고 콘크리트를 부어주고 또 시멘트를 발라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요즘 아파트만큼 사십이 층까지 쌓아주시면 됩니다. 나는 뭐 푸르지오에 살고 싶다, 래미안에 살고 싶다, 그런 분들은 오십팔 층까지 쌓아주면 돼요. 그냥 보면 벽돌인지 당근 케이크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주인공인 썰다 남은 생 당근을 올려줄 거예요. 요즘은 자기 피알이 중요한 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당근처럼 수줍지만 자기 자신을 잘 드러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오늘의 베이킹 당근 케이크 완성됐어요. 뾰로롱! 뿅!